안녕하세요. 오케이체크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벤 제품의 용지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수 버튼키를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는 07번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3번 전표 출력 여부를 눌러주시고요. 1번 출력 매수 설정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전표 출력 예 아니오가 있는데 1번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신용 1번 눌러주시고, 이제 여러가지 선택지가 나오는데 한 장은 회원용 거를 나오게 하겠다 이거 하면 이제 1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두 장은 이제 회원용과 가맹점용 거를 두 장 뽑겠다 하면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2번 눌러주겠습니다. 그래서 출력 순서 설정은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저는 회원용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세팅이 다 끝났고요. 용지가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네, 회원용 전표 출력하겠습니까? 한번 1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회원용이 잘 나왔고, 그 다음에 가맹점용께 잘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체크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우데이타 제품의 용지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수 버튼키를 눌러주시고요. 이제 1번 사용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인쇄 기능 3번을 눌러주시고 1번 신용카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을 누르시면 고객 전표 출력 여부가 뜨는데요. 출력 안 할 수도 있고 이제 사용자 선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2번 사용자 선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맹점 전표 출력 여부가 나오는데요. 이것도 출력 안 할 수도 있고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2번 출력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고객 전표 서명 인쇄는 1번 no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세팅은 다 끝났는데요. 한번 용지가 잘 나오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투입하시고 1,000원, 고객용 전표를 인쇄할까라는 문구가 뜨는데요. 그래서 인쇄를 원하시면 1번, 원치 않으시면 생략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1번 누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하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또 나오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총 두 장이 나올 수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체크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지체크 제품의 용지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특수 버튼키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1번 거래 옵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3번 전표 옵션이 있는데 3번을 눌러주시면 이제 고객용 전표 인쇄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용 전표를 끊으시려면 0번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끊지 않으시려면 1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예로 눌러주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버튼을 누르면 가맹점 전표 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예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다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관없으시니까요. 다 입력 버튼을 누르시면 다 이렇게 세팅이 마쳤습니다. 그래서 그 용지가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용지를 2장 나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용지 2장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회원용과 또 이제 가맹점용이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